똘끼와 뚝심으로 고군분투하십시오. 뚝심과 똘끼의 고군분투는 당신을 강하게 만듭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매번 분투 노력 없이 고된 일 안 하고 도전도 없이 열심히 하지 않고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중의 몇몇 분은 그것이 좋다라고 말하십니다. 당신은 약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다가 당신이 삶을 살다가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당신은 그걸 어떻게 다루는지 모를 것입니다. 당신을 강하게 만들 아무 일도 겪지 않으셨기 때문이죠. 분투 노력과 투쟁 없인 성장하실 수 없습니다. 도전하지 않고 힘들이지 않은 저항 없이는 당신의 힘을 기를 수 없습니다. 고통을 당신의 친구로 삼으십시오. 지금은 아닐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강한 인간으로서 당신이 이끌 위한 영혼의 진화를 위해서 고통을 친구로 삼으십시오. 만약 당신이 실패한 적이 없었고 분투 노력도 없었고 실망한 적도 없었다면 힘, 용기, 동정심 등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일은 가능하지 않겠죠? 그러한 자질들은 당신의 고통과 분투 노력으로부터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고통을 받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것을 뚫고 나아갈 수 있고 또 그것을 통해 번창할 수 있는 삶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당신은 충분히 강합니다. 당신이 끝끝내 성공한 것을 보고 그가 해냈어 라고 그들은 말할 것입니다. 당신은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감을 줍니다. 나도 역시 그것을 할 힘이 있어 라고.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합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모든 도전들로부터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또한 무슨 일이 있어도 살아남기 위해 분투 노력할 것입니다. 하늘을 보며 저주하지 마십시오. 이유가 있어서 당신을 보낸 것이니. 그리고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르쳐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다는 당신의 차별화된 낙천적인 교훈으로 새기십시오. 거기엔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강하게 버티십시오. 강한 자신감이 승리합니다. 똘끼와 뚝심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을 계속하시면 당신은 이 세상에 온 목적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쭉 계속 가십시오. 그리고 계속 성장하십시오. 당신의 분투 노력이 당신 이야기의 일부이며 지금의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당신의 투쟁과 분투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투쟁, 당신의 삶이며 당신의 선물입니다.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은 분투 노력을 나쁜 것으로만 봅니다. 당신의 분투 노력은 세상과 사랑에 빠지는 선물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든 것을 부여받고 자란 사람의 이야기를 그닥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남녀의 분투 노력으로 고통을 선물로 바꾼 그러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불쌍히 여기길 바라나요? 아니면 사람들이 당신을 존경하길 바라나요? 당신에게 일어났던 그 어떤 것보다 더한 투쟁의 계곡에서 태어난 위대한 전설이 되고 싶은가요? 두려움은 허구의 영화에서 있는 것이며 현실은 오로지 고군분투 투쟁입니다. 그러니 힘껏 싸우십시오. 왜냐하면 분투 노력하는 투쟁이 당신의 현실을 바꾸는 진정한 도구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위대한 사람 중 하나가 되십시오. 더 이상의 다른 추측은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에서 가지고 있는 문제들 때문에 더 이상의 남을 탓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의 환경을 탓하지 마십시오. 새 날이 밝았습니다. 감사합니다.